예, 제가 지금 소개할 룸은 딜럭스 시뷰 룸입니다. 룸 사이즈는 사십칠 스퀘어 미터입니다. 사십칠 스퀘어 미터이고요. 방 번호는 천일 호입니다. 자, 지금부터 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모벤픽 파타야 리조트는 전 객실이 sea view입니다. 모든 객실이 sea view이기 때문에 sea view는 기본으로 깔고 합니다. 자, 이제 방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들어가면 왼쪽에 위와 같이 욕실이 나옵니다. 네, 욕실이 매우 큽니다. 네, 다른 호텔하고 좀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방이 나옵니다. 자, 이 방은 트윈 베드입니다. 자, 입구 쪽에서는 방이 좀 어둡게 보니까 제가 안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은 전체적으로요, 직사각형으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방 자체는 매우 크지만 직사각형 모양이다 보니까 앞은 조금 여유가 없는 듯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방은 큰 방입니다. 자, 지금 트윈 베드인데요. 이 베드는 슈퍼 싱글 내지 거의 퀸 사이즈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이 침대는 침대 한 대당 두 사람 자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 침대 폭은 거의 퀸 사이즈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굳이 침대를 붙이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 침대는 붙일 수 없는 구조입니다. 가운데 협탁이 있어서요. 근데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유는 침대 폭이 커서 거의 퀸 사이즈에 가깝기 때문에 침대 한 대당 두 분이 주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유리창 쪽으로 가보면 예, 침대 왼쪽에는 이와 같은 소파가 있습니다. 이 소파는 세 사람 정도 앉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길이입니다. 자, 이거는 웬만한 초등학생들은 뭐 이곳에서 자도 될 만큼의 길이가 됩니다. 예. 자, 소파 앞에는 테이블이 있고요. 예. 다시 침대 쪽에서 보면, 자, 침대 쪽으로 머리맡으로 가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침대 가운데 서면 왼쪽에 같이 티비가 있고요. 그리고 커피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구석에는 에, 그, 그렇죠? 강화 유리로 된 투명한 판을 가진 책상이 있습니다. 예, 멋진 나무로 된 의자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이와 같이 미니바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유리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예, 방에서 욕실을, 욕실에서 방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예, 가운데 블라인드가 있기 때문에 원치 않는다면 블라인드를 내리시면 방에서 욕실을, 욕실에서 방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다시 예, 소파 앞쪽에는 이와 같은 멋진 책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강화 유리로 된 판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컴퓨터 작업이나 또는 랩탑 가지고 컴퓨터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커피와 차 세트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제공하고요. 무료입니다. 그리고 커피포트가 있고요. 생수 두 개가 제공되고요. 그리고 커피를 타 먹을 수 있는 이런 컵을 두 개를 제공합니다. 자, 여기는 예, 열어보니까 비어 있습니다. 예, 여기는 특별한 건 없고요. 자, 여기, 예, 여기 스낵이 있는데요. 예, 스낵들은 다 돈 내야 됩니다. 예, 유료입니다. 자, 예, 미니바 열어봤는데요. 콜라, 사이다, 아, 맥주가 있고요. 예, 주스가 있습니다. 다 유료입니다. 돈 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예, 방 한번 이렇게 대충 설명을 했습니다. 자, 한번 제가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방이 어떤 형태인지. 예. 그래서 침대 머리맡은 이렇고요. 예. 침대 왼쪽엔 욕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저는 옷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옷장을 열어보면 이와 같이 목욕 가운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위에는 물론 옷걸이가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다림질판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자, 밑에는 실내화 두 켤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이 상당히 에, 독특한데요. 욕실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자, 앞에 이와 같이 세면대가 있습니다. 세면대가 있고요. 그리고 에, 치약 칫솔, 바디 샤워, 샤워 젤 에, 등등 세면에 필요한 모든 도구를 충분히 제공합니다. 옆에 이렇게 컵이 있습니다. 자, 아래에 이와 같이 충분한 타월이 준비되어 있고요. 밑에는 체중계도 있습니다. 체중계가 있고요. 자, 우측에는 원형으로 된 욕조가 있습니다. 다른 데는 보통 긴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상당히 예, 매우 어, 독특합니다. 원형으로 된 큰 욕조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샤워 부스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조와 샤워 부스가 별도로 있는 욕실입니다. 그래서 샤워기 이렇게 있고요. 밑으로 내릴 수 있습니다. 자, 위에 이와 같이 샤워기가 있어서 레인 샤워가 가능합니다. 자, 이와 같이 샤워 부스가 별도로 있고요. 옆에 또 이렇게 큰 욕조, 원형 욕조가 별도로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이와 같이 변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욕실로서는 상당히 괜찮은 그런 구조이고 인테리어입니다. 하이라이트는 사실상 발코니죠. 자, 발코니는 자, 이와 같이 방에서 보면 멋진 그야말로 환상적인 바다가 보입니다. 예, 윈드서핑 하는 사람들도 보이고요. 오늘은 월요일인데도 윈드서핑 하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자, 앞에는 이와 같이 두 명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고요. 가운데는 협탁이 있습니다. 자, 모벤픽 시암의 자랑은 사실상 view입니다. 그래서 한번 밑에 비춰볼까요? 예, 밑에 환상적인 view가 나옵니다. 자, 수영장 보이십니까? 예, 모벤픽 시암, 모벤픽 파타야 리조트의 자랑은 수영장이라고 하죠. 예, 환상적인 그런 수영장입니다. 자, 앞에 바다는 이와 같습니다. 예, 바다가 아주 멋집니다. view가 뭐 환상이고요. 바람이 환상입니다. 자, 앞에 비치도 보이는데 비치도 깨끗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벤픽 시암 파타야 리조트에 숙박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만족도가 높은 걸 볼 수 있고요. 자, 왼쪽에 멀리 보이시나요? 예, 바로 옆이 오션 마리나 클럽, 요트 클럽입니다. 그래서 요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저곳에서 시간 단위로 또는 하루 단위로 또는 뭐 며칠 단위로 이렇게 빌려서 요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